우주세기 79년 치마트 모빌슈츠 개발부 본국 제출용 양산 시험기 설계 계획. 지난달 본국은 차세대 양산형 모빌슈츠의 제식 채용 평가를 예정해 우리는 그에 대비해 전략을 수립한 바 있습니다. 우리 치마트는 현재 선행 양산 중인 릭돔으로 참가 자격을 얻었으나 경쟁사인 지오닉은 고기동형 자쿠트와 겔구그 두 가지의 모빌슈츠를 제출할 것으로 보여 우리도 릭돔과 더불어 신규 모빌슈츠 한 대를 추가 제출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그러나 겔구그는 지오닉이 가진 기술에 우리의 추진장치와 MIP의 빔병기 소형화 기술이 접목된 기체로 첩보에 의하면 본국은 이미 이 겔구그를 차세대 양산 기체로 내정한 상태이며 이번 제식 채용 평가는 형식적인 절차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신규 기체 개발 방향은 정식 양산 채용에 맞추기보다 우리가 가진 기술력을 최대한 본국에 어필하는 방식이 합당할 것입니다. 하여 신규 기체에는 연방의 기술을 응용한 빔사벨을 채용하고 마그넷 코팅과 유체 펄스 가속기 등 우리가 가진 모든 기술을 집약해 성능면에서 경쟁사의 상품에 밀리지 않는 고성능 시험기를 제작할 예정에 있습니다. 우주세기 79년 치마트 모빌슈츠 개발부.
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중세 기사를 연상케 하는 외모와 독특한 무장 구성을 가진 지온의 모빌 슈츠 걍과 그 파일럿이자 지온계 등장인물 중 설정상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 마쿠베가 되겠습니다. 기체의 독특한 디자인 컨셉 때문인지 등장 비중에 비해 꽤나 높은 인지도를 가진 기체고, 마쿠베 또한 책략에 뛰어나고 수완 좋은 정치가지만 비열한 성격을 가져 우리 부대 지휘관은 아니었으면 좋겠는 인물이며, 거기에 뜬금없이 도자기 오타쿠라는 입체적이고 독특한 캐릭터성을 가지고 있으며 설정상으로 지온계 인물 중 매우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매우 높은 인지도를 가진 인물이죠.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걍과 마쿠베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다루어 보고 2016년 발매된 건프라 하이그레이드 유니버설 센트리 걍 리바이브 버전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영상은 디오리진 설정이 아닌 79년작 TVA 버전 설정에 맞춰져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건프라썰 걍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마쿠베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봅시다. 마쿠베는 키시리아 자비가 지휘하는 지온 돌격기동군 소속으로 계급은 대령입니다. 그는 지온의 지구침공 극초반인 우주세기 79년 3월 4일 병력을 이끌고 카스피해 연안 지역에 강하, 3일 먼저 강하했던 지온 병력과 합류하여 유럽 방향으로 진군하며 가는 길에 크고 작은 광산기지를 접수했으며 최종적으로 지구연방의 광산기지 오데사를 공격해 그곳을 점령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오데사의 사령관이 된 마쿠베의 주된 임무는 이 전략적 요충지를 방어하고 지상의 지하자원을 채굴해 우주의 본국으로 보내는 것이었는데요. 그러나 그는 지온에 충성하기보다는 자신의 상관인 키시리아 자비에게 충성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키시리아에게만 정확한 정보를 보고했고, 반면 본국에는 오데사의 자원 매장량과 채굴한 자원의 규모, 심지어는 자원 채굴 위치까지도 허위로 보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쿠베는 키시리아 라인이 아닌 인물이 오데사 광산기지에 들어오는 것을 싫어했다고 하는데요. 화이트베이스와의 전투 이후 모빌슈츠 보급을 요청한 람바랄에게 도젤자비는 돔 3기를 보내주라고 명령했지만 마쿠베는 돔을 태운 수송선이 지구 강하 중에 파괴되었다는 거짓말을 하며 기지 멀리에서 람바랄을 돌려보냈는데요. 물론 마쿠베와 람바랄은 파벌이 달랐기 때문에 그냥 그 이유로 마쿠베가 돔을 슈킹한 것일 수도 있겠지만, 마쿠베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람바랄이 정말로 화이트베이스를 공격하러 내려온 것인지 아니면 도질자비의 첩자로서 오데사 기지의 진상을 파악하러 온 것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그를 경계하고 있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마쿠베는 상관으로서 키시리아의 명령을 따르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키시리아를 신앙시하듯 신봉하고 있는데요. 아무로가 건담을 타고 탈주해 소륜광산 지역을 공격했을 때 마침 시찰을 나와있던 키시리아가 마쿠베와 함께 아짬을 타고 건담을 공격하게 되는데, 보조석에 최애캐를 태우고 건담을 몰아붙이며 한껏 흥이 난 마쿠베였으나 건담의 반격에 곧 위기에 빠지게 되었고, 광산기지를 연방에 내줄 수는 없다며 기지를 자폭시키라는 키시리아의 명령에는 아직 병사들이 있다며 당황하긴 했지만 결국 명령대로 기지를 날려버린 뒤 퇴각하며 키시리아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자, 마쿠베는 이렇게 좀 찐따 같은 일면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화이트베이스의 미노프스키 입자 살포장치를 파괴해 위치를 숨길 수 없게 만들거나 오데사 공격작전의 전모를 알아내는 등 그저 힘으로 밀어붙이는 군인이 아닌 지략에 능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키시리아가 마쿠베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딱히 인간적으로 신뢰하고 있는 부하는 아닌 것 같지만 오빠들과의 권력 다툼을 하고 있던 키시리아의 입장에서 빼돌릴 만한 지하자원이 넘쳐나는 오데사에 머리는 좋은데 말은 또 잘 듣는 마쿠베를 사령관으로 보낸 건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외전 작품들을 보면 키시리아가 관리하는 달의 그라나다 기지에서는 유독 고성능 기체들을 여러가지 생산했는데요. 이것 또한 마쿠베가 빼돌린 희귀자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고 볼 수도 있겠고, 또 지온의 여러 기체들의 부품을 통일하고 성능 개선을 도모하는 통합 정비 계획 또한 마쿠베가 입안한 것이었으니 키시리아를 주축으로 개발된 지온의 모빌슈츠 개발 과정에 마쿠베가 가진 영향력 또한 꽤나 컸을 것으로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마쿠베는 오데사의 사령관으로서 기지 방어와 자원 채굴을 훌륭하게 해내고 있었으나 우주세기 79년 11월 7일 지구연방이 오데사를 공격해오면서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엘란 중장을 스파이로 심어둔 마쿠베는 엘란이 맡은 공격 루트에 방어 병력을 배치하지 않았었는데 전투 개시 전에 아무로에 의해 엘란의 정체가 발각돼 버리면서 방어 병력을 배치하지 않은 이 지역부터 오데사가 함락되기 시작한 것인데요. 또 최후의 발악으로 발사한 수소폭탄 또한 아무로레이의 핵탄두 자르기에 막혀버리면서 마쿠베는 기지를 버리고 우주로 퇴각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마쿠베의
ジオンはあと10年は戦える。
라는 대사가 아주 유명하죠. 이후 우주로 올라간 마쿠베를 키시리아가 카바쳐준 것인지 아니면 그의 말대로 10년을 싸울 수 있을 만큼의 자원을 우주로 올려보낸 공로를 인정받은 것인지 그는 오데사의 패배에 대해 딱히 책임을 지지 않았는데요. 이후 솔로몬 전투 시점 키시리아의 명령에 의해 마쿠베가 지원군으로 도즐자비 쪽에 파견되는데 출발을 너무 늦게 해버린 탓에 이미 솔로몬은 밀려버린 상황이었지만 도즐의 아내인 제나자비와 그의 딸 미네바라우 자비를 구출하게 되면서 나름대로 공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구출된 이 아기가 나중에 유니콘 건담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 등장하는 얘죠. 자, 그리고 마쿠베는 텍사스 콜로니로 화이트베이스를 유인 걍을 타고 직접 나와 건담에게 도전하는데요. 출격하면서 하는 말을 들어보면
キシリア少将へ男としてのメンツがある。
지략에 능한 정치가적인 측면뿐 아니라 군인으로서도 키시리아에게 인정받고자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키시리아를 옆자리에 태우고 건담에게 개쪽을 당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직접 설욕을 하고 싶었던 것도 당연했겠고요. 아무튼 여기서 고성능 기체인 걍을 타고 나온 마쿠베는 의외의 조종 실력을 보여주며 건담을 몰아치지만 아무래도 전문 파일럿이 아닌 인물이 이미 뉴타입으로 각성해버린 아무로를 이기는 건 무리였죠. 그리고 죽음에 직면한 이 도자기 오타쿠는 부관인 우라간에게 유언을 남기게 되는데,
ウラガン、あの壺をキシリア様に届けてくれよ。あれはいいものだ。
라는 이 대사는 건담 팬들 사이에서는 여러가지 의미로 아주 유명한 대사입니다. 참고로 이 마쿠베의 도자기는 2015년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으로 출시된 적이 있습니다. 일본의 도자기 메이커 노리타케라는 회사와의 콜라보 제품이었고 크기는 약 30cm에 가격은 41,040엔이었죠. 자, 아무튼 마쿠베는 건담 팬들 사이에서도 인물에 대한 평가가 여러가지로 갈리는 캐릭터인데요. 기본적인 인성이나 지휘관으로서의 됨됨이를 중점 삼아 싫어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 반면 좀 덜 떨어진 인간들이 많은 지온의 사령관들 중에 가장 그럴듯한 작전을 펼치는 인물이라는 좋은 측면에 집중하시는 분들도 있죠. 이렇게 여러가지 시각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이 마쿠베라는 인물이 입체적이고 흥미로운 캐릭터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이번에는 걍의 설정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애니메이션이 방영되었던 시점, 걍은 마쿠베 전용으로 만들어진 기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비공식 설정집 건담 센츄리에서 걍이 겔구그와 경합했던 양산시험기였다는 설정이 나왔고, 현재는 이 내용이 공식 설정에 도입되어 있죠. 아무튼 이 걍은 연방이 모빌 슈츠를 개발하고 있다는 첩보를 입수한 지온이 자쿠투의 뒤를 이을 차세대 양산기체를 요구하게 되면서 방산기업 치마트가 개발한 기체입니다. 참고로 차세대 기체로 경합이 붙었던 기체는 총 4가지가 있었는데 R2 타입 고기동형 자쿠2, 릭돔, 걍, 그리고 겔구그가 그것들이었죠. 이 중에서 고기동형 자쿠와 릭돔은 각각 지오닉과 치마트의 기존 생산 설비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고, 겔구그는 공식적으로는 지오닉의 기체긴 하지만 사실상 지온계 3대 방산기업이 힘을 합쳐 만들어낸 하이엔드 기체라는 장점이 있었던 데다가 지온은 애초에 겔구그를 후기 양산 기체로 점찍어놨었기 때문에 걍은 사실상 자리 채우기 용도로 개발된 땜빵용 기체였다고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걸 대충대충 설계한 건 아니어서 기존 기체들에 비하면 훨씬 진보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게 보면 어차피 땜빵용으로 제출할 거 성능을 왕창 올리고 그 대신 생산 효율은 전혀 생각하지 않은 기체가 아닐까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가장 먼저 이야기해 볼 것은 역시 이 고출력 빔사벨입니다. 공식적으로 걍은 지온 모빌 슈츠 중 빔사벨을 장비한 최초의 기체인데요. 1년 전쟁 당시 빈병기의 소형화에 있어서 지온은 연방에 크게 뒤처져 있었지만 전쟁 후반부에는 이렇게 휴대용 빈병기를 개발할 수 있게 된 것이었죠. 아무튼 걍이 사용하는 이 빔사벨은 연방제에 비해 출력만 높인 것이 아니라 찌르기에 특화해 만들어진 무기였다고 하는데요. 지온 입장에선 초기 형태의 무기였다 보니 출력이 다소 불안정했다고 합니다. 또 이 고출력 빔사벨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 걍에는 근접 전투에서 좋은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여러가지 기술이 접목되었는데, 먼저 지온계 기체 최초로 마그넷 코팅이 적용되었습니다. 건담에 사용된 걸로 유명한 이 기술은 관절부에 자기를 입혀 마찰을 줄임으로써 더 부드럽고 섬세한 관절 가동을 가능하게 해주죠. 또 골반에는 원통형의 유체 펄스 가속기가 장착되었는데, 이 장치는 열핵 반응로에서 생성되는 압력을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각부의 출력을 전달, 순간적으로 빠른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면서도 기체 프레임에 과부하가 걸리는 것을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신규 설비와 빔사벨을 활용해 걍은 매우 뛰어난 근접 전투 능력을 가진 기체로 완성되었는데요. 여기에 맞춰서 또 하나의 장비가 개발되기도 했는데 바로 이 미사일 실드가 되겠습니다. 실드 테두리에서 발사되는 니들 미사일은 총 60발이 장전되며 한 발 한 발의 공격력은 크지 않지만 교란이나 위협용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무기였다고 하고요. 적 기체의 관절부 등에 직격한 경우에는 꽤 큰 타격을 줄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 하이드봄이라는 이름의 기뢰 25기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걍의 미사일 실드는 이름만 실드지 사실상 방패 모양의 미사일 발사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무슨 반응 장갑을 붙인 것도 아니고 폭발물을 가득 실은 물건으로 빈병기 같은 걸 막겠다는 건 앞만 봐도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런 설계가 통과됐다는 게 신기할 정도죠. 또 빔사벨과 실드 외에 지온계 범용 무기들을 사용하는 장면이 애니메이션에 나오지는 않았었지만 일단 실탄계 무기나 열선 병기들은 걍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겔구그나 릭돔에 비하면 센서 범위가 짧긴 해도 일단 자쿠보다는 길기 때문에 장거리 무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실드 부분의 설정에서 진짜 이래도 괜찮은 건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긴 하고 겔구그에 밀려 양산되지 못한 기체기도 하지만 어쨌든 걍은 마그넷 코팅과 유체 펄스 가속기를 활용한 뛰어난 가동성을 가진 기체였는데요. 이런 걍의 특징은 이후 가르발디 시리즈와 알자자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또 게이머의 선택에 따라 대체 역사를 경험해볼 수 있었던 기렌의 야망 시리즈에서 겔구그 대신 걍을 차세대 양산기로 선택하면 걍캐논이나 걍크리거 등 걍의 개량형 기체들을 사용해볼 수도 있었는데요. 정사 취급을 받을 수는 없는 기체들이긴 하지만 기사 컨셉의 디자인을 가진 매력적인 기체들이 꽤 많아서 여기서 나온 걍타입 기체들은 나름대로 매니악한 인기를 가진 친구들이 되겠습니다. 저도 이 중에서 걍크리거의 디자인을 참 좋아하기도 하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제 걍의 역대 건프라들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구판 걍은 144분의 1과 100분의 1이 모두 발매되어 있습니다. 81년 7월 발매된 144분의 1 걍은 모빌슈츠 제품들 중에서는 좀 늦게 나온 편인데 아무래도 TV판에서의 비중이 적었던 데다가 극장판에서는 아예 잘렸던 기체이기 때문에 발매 시기가 좀 뒤로 밀린 감이 있었죠. 전반적으로 그냥저냥 뭐 평균적인 구판 제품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긴 한데요. 그래서 그냥 세워놓으면 괜찮은 편인데 아무래도 포징이 많이 아쉽습니다. 구판 제품의 포징을 기대하는 건 원체 무리긴 하지만 걍의 경우는 특징적인 찌르기 포즈를 취할 수 없다는 점이 좀 아쉽죠. 그리고 이 단점은 다음에 발매된 100분의 1 제품도 마찬가지여서 펜싱처럼 찌르는 자세가 아닌 몽둥이로 후드려 패는 듯한 포즈를 취할 수 있는 게 다였습니다. 물론 작은 스케일 제품과 달리 나름대로 색분할이 되어 있었고 하이드 봄도 동봉되어 있었지만 동스케일 구판 제품들 중에서 딱히 추천할 만한 제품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나온 제품은 하이그레이드 UC 걍으로 한참 뒤인 1999년 7월에 발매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나왔던 건캐논에 이어서 하이그레이드 UC 라인업의 두 번째 제품이었는데요. 건캐논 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라인업 초기에 하이그레이드 UC는 이런 마이너 기체들을 출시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품군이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걍은 지온계 쩌리 중에 일장으로 선정된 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하이그레이드 UC 초기 제품들이 대부분 그렇듯 이 건프라도 발매 당시에는 매우 뛰어난 제품이었습니다. 구판과는 비교할 수 없는 훌륭한 가동성과 색분할, 또 한결 세련된 프로포션을 가지고 있었죠. 또 오른손 부품에 나름대로 각도를 줘서 찌르기 포즈를 구현해보고자 하는 노력을 보여줬는데 지금 보면 뭐 딱히 효과가 크지는 않았던 것 같죠. 무엇보다 지금은 리바이브 버전이 출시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예전 제품을 만들어 볼 이유가 없어졌죠.
자, 그리고 마스터 그레이드 걍은 2006년에 발매되었습니다. 나온 지 오래된 제품이지만 여전히 구성이 아주 괜찮은 건프라인데요. 일단 매우 훌륭한 디테일을 가진 내부 프레임이 들어갑니다. 요즘 나오는 MG는 프레임이 다소 생략되는 경향이 있어서 내부 디테일만큼은 이 시절에 나왔던 제품들이 더 좋은 편이죠. 그리고 고출력 빔사벨은 동봉된 LED를 통해 발광 기믹이 들어가 있는데요. 비교적 큰 사이즈인 덕분에 빔사벨 내부에 수은전지가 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특이합니다. 또 실드 내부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디테일한데 전용 이펙트 파츠를 사용해 니들 미사일의 발사도 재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기믹적으로도 아주 재미있는 건프라였죠. 또 이 제품에 동봉된 20분의 1 마쿠베 피규어는 수상하리만치 뛰어난 조형을 보여주는 게 눈에 띄는데 요즘 제품엔 이런 게 들어있지 않은 게 참 아쉽습니다. 아무튼 마스터 그레이드 걍은 지금 만들기에도 꽤 좋은 제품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2.0이나 1.5 버전이 나올 가능성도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16년 하이그레이드 UC 걍이 리바이브 되었습니다. 99년 제품과 비교해보면 각부의 프로포션이 미묘하게 달라지고 약간의 디테일이 추가되었는데요. 그것만으로도 한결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개선된 부분은 가동성입니다. 아무래도 단순한 구식 설계였던 원본에 비해 엄청나게 발전된 관절 구조를 갖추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손목에 가동부를 가진 오른손 부품을 통해 제대로 된 찌르기 자세를 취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이 돋보이죠. 이 외에도 여러가지 포즈를 취해줄 수 있기 때문에 구성품이 다양하게 들어있진 않아도 꽤나 좋은 손맛을 느껴볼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직접 조립해보도록 하죠. 박스 아트에는 건담과 일전을 벌이는 걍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구도는 MG 때와 비슷한데 조금 더 극적으로 나와 있는 것 같네요. 다음으로 러너를 보면 부품이 꽤나 디테일하게 분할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의 부품은 같은 해 8월 발매된 빌파 버전 걍 슬롯이나 2018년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으로 발매된 걍 크리거 등 다른 제품에서 여러 번 재활용되었는데 이런 베리에이션 제품들의 발매를 고려해 미리미리 부품을 분할해 놓은 걸로 보이죠. 또 미사일 실드와 빔사벨 부품은 설정색대로 본체와 다른 색 러너로 나와 있고요. 빔 이펙트 파츠는 노란색 연질 부품으로 나왔는데 일반적인 이펙트보다 훨씬 굵습니다. 또 스티커는 호일실 한 장이 들어있는데 하늘색은 허리 앞쪽에 붙여주는 용도고 분홍색 두 개는 모노아이용입니다. 두 개가 사이즈가 약간 달라서 취향대로 붙여주면 되겠네요. 자, 또 관절부 부품들을 보면 프론트 스커트 내부 부품을 볼 수 있는데요. 보통의 하이그레이드 UC는 이 볼 조인트의 사이 부분을 잘라내는 것으로 양쪽 스커트를 분할해 줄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의 경우는 스커트 장갑 부품이 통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분할하려면 이것도 반으로 잘라줘야 합니다. 이런 걸 잘라내는 방법은 뭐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그냥 평범하게 아트나이프로 꾹꾹 눌러서 분할해 보았고요. 그 후에 사포질을 해서 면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진 부품들을 보도록 합시다. 머리 부분은 이전에 나온 제품들에 비해 모노아이 창 부분이 매우 얇아서 인상이 날렵해진 느낌인데요. 다만 리바이브 버전인데도 모노아이 가동 기믹이 없다는 건 약간 아쉽네요. 다음으로 상체 부분은 허리 앞쪽에 스티커 처리되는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 외에는 날렵한 조형으로 잘 나와 있고요. 팔이 끼워지는 조인트 부분에 가동부가 생겨서 구버전에 비해 가동성이 크게 좋아졌죠. 또 팔 부분 또한 일단 가동성이 아주 좋습니다. 팔꿈치는 이중관절을 이용해 완전 접힘까지 구현되는 걸 볼 수 있죠. 또 어깨 부분은 MG와 비슷한 구조로 분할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구형 부품은 접합선을 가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접합선을 디테일로 활용하기 위한 시도로 보이죠. 자, 그리고 오른손은 일반적인 쥔손과 함께 빔사벨을 잡는 전용 손 부품 하나가 더 들어있는데요. 칼을 쥐는 각도부터 약간 비스듬한 데다가 손목에도 가동관절이 들어가서 꽤 자연스러운 찌르기 동작을 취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골반 부분은 프론트 스커트 분할 작업만 해주면 각각의 스커트가 따로 가동하는 게 가능해지는데요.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 백 스커트에도 약간의 가동 기믹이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자, 다음으로 다리를 봅시다. 팔과 마찬가지로 리바이브 버전다운 훌륭한 가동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무릎 관절의 가동 범위도 아주 넓은 편이고 발의 가동각도 큰데다가 연방계 제품들과 같이 앞꿈치를 접을 수 있는 기믹이 있어서 특정 포징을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빔 소드는 요런 모양으로 나와 있는데요. MG와 같은 발광 기믹 같은 건 뭐 당연히 없지만 대신 MG보다 간결하고 군더더기 없는 조형으로 나왔습니다. 또 미사일 쉴드는 니들 미사일 부분의 훌륭한 디테일과 하이드본 부분의 색분할을 통해 깔끔한 모양으로 나와 있고요. 조인트 부분은 여러가지 방향으로 가동과 수축이 가능하면서도 팔과 결합도 단단하게 되는 편이라서 무겁고 헐겁다는 문제가 있었던 마스터 그레이드에 비해서 나름대로 장점이 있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하이그레이드 UC 걍 리바이브 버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조립 난이도는 낮은 편이라고 느꼈는데 그에 비해 포징이 아주 잘 되는 제품이네요. 저는 무엇보다 이 찌르기 포즈를 자연스럽게 취할 수 있다는 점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아마 이걸 구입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이런 포즈로 장식장에 넣어두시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리바이브가 필요한 수많은 기체 중에 걍이 리바이브 되었다는 점이 어찌 보면 좀 놀랍기도 한데요. 나름대로 인지도가 높은 기체이기도 하고 또 나름대로 발매할 만한 베리에이션 기체들이 있었다는 점이 이 제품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 같기도 하죠. 그나저나 마지막으로 리바이브된 자크2가 나온 지 벌써 약 2년이 돼가는데 이제 그만 질질 끌고 얘도 좀 리바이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은 설정상 중요도가 매우 높은 마쿠베와 그의 전용기라고 할 수 있는 걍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건프라썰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